유닛을 한다면 어떤 멤버와 그리고 이름은 누구랑 하고 싶은 것 같아요? 맞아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솔직히 또 뭐 경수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이랑도 이제 저도 혼자 생각하면서 아, 얘 이런 애랑 하면은 뭐 이런 느낌이 나오겠다 이렇게 좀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데, 경수 같은 경우에는 저랑 연습생 때도 굉장히 같이 막 뭐 노래도 같이 많이 부르고, 그리고 또 경수랑 음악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오늘도 같이 아까 저, 저 국수 먹으면서 막 음악 얘기하고 같이 차 타고 가면은 노래 들으면서 노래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, 음악적으로도 굉장히 좀 통하는 게 많고, 그리고 목소리의 이 조합도 굉장히 좀 잘 맞는 편이에요. 이제 화음을 맞춰보면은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. 백현이랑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뭐 그, 뭐 백현이가 노래를 하고 제가 랩을 한다면은 그런 이 전체적인 그림은 되게 잘 맞는데, 오히려 화성 같은 거는 좀 잘 안 맞는 편이라면, 경수랑 저는 화성을 맞출 때 되게 기분 좋은 소리가 있어요. 이 부르면서도 느껴지는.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런 좀 어찌됐든 저도 요즘에 노래를 굉장히 노래 부르는 것도 뭐 평소에도 좋아했지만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만약 유닛을 내게 된다면은, 그리고 뭐 챔백스 했으니까 경수랑 둘이서 뭔가 이렇게 좀 밝은, 그러니까 막 밝은 노래라기보다 좀 어쿠스틱하고 이렇게 싱숭생숭한 노래를 부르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뭐 경수가 해줘야죠. 자.